안녕하세요. 우당탕탕 사건 사고 많은 여주댁. 오늘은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? 안녕하세요. 여기는 여주 강가예요. 여기가 여주 강가. 여기가 지금 다 이게 다 코스모스예요. 여기 반대편 쪽으로는 신륵사. 근데 여기 여주 강가에 이렇게 코스모스 지금 완전히 이게 다 코스모스예요. 여기 보이시죠? 여기가 강가고 저기 다 이게 다 코스모스예요. 다 대박이죠? 동생이 여기에 지금 코스모스가 완전히 코스모스 축제처럼 코스모스가 너무 예쁘게 피어 있다고 강가에 코스모스 보러 가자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나와봤는데 진짜 너무너무 예쁜데요. 어머 세상에. 요렇게 길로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끔. 근데 오늘 아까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굳이 질퍽거리는 중간 길을 들어가고 싶지가 않아요. <laughs> 아, 근데 코스모스가 굉장히 커요. 이렇게 보시면 보이시죠? 그러니까 일반 우리 보통 저희 집 앞에도 길가에 코스모스가 심어놔서 꽤 많거든요. 근데 꽃이 이렇게 크질 않은데 여긴 전체적으로 꽃이 이렇게 보시면 되게 크죠? 굉장히 커요. 아, 너무 이쁘다. 코스모스 색도 여러 가지 색이 있고 진짜 예쁩니다. 아, 그러니까 모든 왜 요즘에 진짜 꽃들 많잖아요. 근데 이렇게 또 진짜 가을을 대표하는 이렇게 코스모스 가득하니까 이것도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아, 정말 이쁜데요. 요즘에는 여기저기 진짜 꽃무릇이 너무 예뻐가지고, 아, 진짜 꽃무릇 한번 보러 가야지, 보러 가야지 하고 있는데 요즘 절정이잖아요, 꽃무릇이. 근데 코스모스도 너무 환상인데요. 근데 이거는 유난히 다른 것 같아요, 코스모스가. 아, 이거 정말 이쁘다. 그쵸? 아, 이쁘다. 좀 색다른 코스모스들이 여기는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정말 이쁜데요. 진짜 환상입니다. 와, 여기 이거 사람들 막 지금 약간 오후라서, 비 오고 난 오후라서 사람들 막 산책하고 운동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. 와, 저기 저 아랫부분도 너무 예쁘다. 멀리서 봐도 여기 강가 아래쪽. 아, 세상에. 이거 다 코스모스인 거지, 아래도. 그지? 대박. 와.
멀리서 봐도 진짜 이쁘지 않아요? 갔다 와. 작정하고 운동화 신고 왔네. 언제 운동화 신고 왔대야? 나한테는 말 안 하고. <laughs> 나는 시래파 신고 왔는데. <laughs> 처음에는 이거 원래 이거 꽃 보러 나온 게 목적이 아니었거든요. 재활용 쓰레기 버리러 나왔다가 갑자기 동생이 코스모스 꽃 보러 갈래? 그러길래 어딘데? 그랬더니 멀면 안 갈라고. <laughs> 몸살기도 있고 몸이 안 좋으니까 차 타고 2, 30분만 어디 가도 너무 힘들어서 가는 거 다 싫어서 안 갈라고. 멀면 안 가. 그랬더니 <laughs> 신륵사. 그래서 고민 살짝 했어요. <laughs> 신륵사면은 우리 집에서 아무래도 2, 30분은 가야 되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살짝 고민하니까 고민하든지 말든지 냅다 핸들 꺾어서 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저는 가만히 있었거든요. 근데 꽃은 보고 싶고 <laughs> 그래서 가만히 있었죠. 안 그랬으면은 안 갈겨 그랬을 건데. 근데 진짜 이쁘다. 너무 예쁘죠? 이거 봐요. 세상에. 그냥 왜 강가 그냥 이렇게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풀만 날 거를 갖다가 이렇게 코스모스로 이렇게 예쁘게 꾸며 놓으니까 너무 예뻐요. 세상에. 여주시에서 이렇게 이쁜 짓도 하나 봐요. 세상에 너무 예쁘다. 근데 이렇게 저는 코스모스도 하얀 코스모스 좋아하는데 하얀 코스모스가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주로 이렇게 핑크빛이 많다 보니까 멀리서 봐도 되게 분홍색으로. 근데 요런 코스모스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이게 옛날에는 이런 코스모스가 많지 않았는데, 진짜 예쁘다. 그쵸? 유난히 유난히 예쁜 것 같아요. 정말 예쁘다. 세상에. 완전 장관인데요. 저기서부터 입구, 아이고 어지러워, 아이고 어지러워. 저 입구에서부터 들어오는데 완전히 어마어마하더라고요. 이게 쫙 다 완전히 코스모스라서. 그래서 그냥 와, 제가 그랬거든요. <laughs> 진짜 엄청나네요. 세상에. 와, 이쁘다. 사람도 없어요, 여기. 저 위쪽으로는 그래도 좀 이렇게 왔다 갔다 운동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제가 지금 요 아래로 내려왔더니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. 와, 너무 좋다. 정말 이쁘지 않아요? 세상에 이렇게 좋은 데도 있는데 제가 어디 좀 가자 그러면 이제 여주에도 이렇게 볼거리 갈 데가 좀 제법 있어요. 근데 제가 워낙 어디 좀 가자 그러면 그냥 안 가. 맨날 안 가. <laughs> 집 밖을 잘 안 나가려고 하니까. <laughs> 그랬더니 오늘은 간만에 그냥 차 탄 김에 재활용거리로 나온 김에 나왔더니 진짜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또 꽃을 보면 좋아요. 너무 예쁘다. 오늘 종일 누워 있었거든요. <laughs> 몸이 진짜 멍석말이 당한 것 같이 너무 아파가지고 종일 누워 있었는데, 아, 그래도 정말 이쁘고 좋은데요. 완전 꽃길 걷는 것 같이. 와, 진짜 이쁘다. 아, 이런 게 힐링인 것 같아요. 아, 분갈이 할 때보다 더 좋은데요. 진짜 이쁘다. 와, 너무너무 예뻐요. 진짜로. 아, 여기 여주 신륵사 건너편 쪽으로 바로 옆이에요. 옆에 강가. 여기 한번 와보세요. 뭐 입장료가 있는 것도 아니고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뭐 연인들 데이트 코스도 좋은 것 같고 다 괜찮은 것 같아요. 나들이 코스도 좋을 것 같고. 이거 앞으로 제가 볼 때는 뭐 한 열흘? 보름 정도까지는 더 코스모스 계속 필 것 같으니까 아, 오셔도 이 장관을 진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너무 길면 지루하실 것 같으니까 이제 그만 저는 혼자 더 <laughs> 감상 좀 하다가 갈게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진짜 이쁘다. 너무 이뻐요.